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? 라는 질문이 자꾸만 떠오를 때 달라이 라마는 말했습니다. 바쁜 삶 속에서도 나는 내가 누구인지 묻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. 이 말은 단순한 명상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삶의 중심을 꿰뚫는 말입니다. 우리는 매일 달립니다. 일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할 일을 끝내도 마음은 늘 공허하죠. 근데 혹시 나는 왜 이렇게 사는 걸까? 그 질문 해본 적 있으신가요? 달라이 라마의 이 한마디는 그 질문조차 미룬 우리에게 다시 삶의 중심으로 돌아오라고 말해줍니다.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, 어디서 웃고 언제 울었는지, 그걸 돌아보는 시간 없이 아무리 바쁘게 살아도 그건 내 삶이 아닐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오늘 하루 단 1분이라도 나에게 물어보세요. 지금 이 순간 나는 나답게 살고 있나? 라고. 그게 진짜 나를 잊지 않는 방법입니다.